식물의 효능과 건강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이 음식을 먹으면 혈관이 뻥 뚫립니다. 심장 뇌졸중 막는 최고의 식단 공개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오늘은 마트에서 이건 꼭 사야. 암 발생 위험 십일 퍼센트 줄이는 이 음식 토마토의 먹는 방법과 효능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마토의 붉은색을 내는 성분이자 항산화 물질인 라이코펜이 암 발생 위험을 최대 십일 퍼센트, 암 사망 위험을 최대 이십사 퍼센트 낮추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 현지 시각 의료 전문 매체 뉴스 메디컬에 따르면 이란 이스파한 대학 연구팀은 라이코펜 섭취량과 혈중 라이코펜 수치가 높을수록 전체 암 발생 위험과 암 사망 위험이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 이번 연구 결과는 프론티어스 인 뉴트리션에 실렸다. 연구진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칠월까지 발표된 백이십일 개 연구를 분석해 토마토 라이코펜 섭취, 혈중 라이코펜 수치와 암 위험 간의 연관성을 분석했다. 연구 결과 라이코펜 섭취량과 혈중 농도가 높을수록 암 예방 효과는 더욱 뚜렷했다. 라이코펜 섭취가 많은 그룹은 적은 그룹에 비해 전체 암 발생 위험이 오 퍼센트 낮았다. 혈중 라이코펜 농도가 높은 그룹은 낮은 그룹보다 암 발생 위험이 십일 퍼센트 감소했다. 특히 혈중 라이코펜 수치가 십 주 뒤에 증가할 때마다 전반적인 암 발생 위험이 오 퍼센트 감소하는 것으로 확인됐다. 분석 결과 토마토 섭취만으로는 암 발생 위험과 유의미한 연관성이 없었으나 암 관련 사망 위험은 십일 퍼센트 감소했다. 또 라이코펜 섭취량이 많은 그룹은 십육 퍼센트, 혈중 라이코펜 수치가 높은 그룹은 이십사 퍼센트 암 사망 위험이 감소했다. 라이코펜은 폐암, 유방암, 전립선암에서 긍정적인 효과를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폐암의 경우 혈중 라이코펜 수치가 높을수록 사망 위험이 삼십오 퍼센트 감소하는 등 강한 상관관계를 보였다. 하루 오 밀리그램에서 칠 밀리그램 라이코펜 섭취가 암 예방에 가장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다. 하지만 하루 백십 밀리그램 이상 섭취에도 추가적인 효과는 없었다. 라이코펜은 과일의 붉은색을 내는 카로티노이드 색소로 강력한 항산화 기능을 가진다. 많은 영양소와 달리 우리 몸은 라이코펜을 자연적으로 생성할 수 없으므로 식이 공급이 필수다. 라이코펜은 토마토, 수박, 당근, 자몽, 파파야에 풍부하게 들어있다. 중간 크기 토마토 약 백이십삼 그램 한 개에는 약 삼에서 사 밀리그램의 라이코펜이 들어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조리된 토마토나 소스, 퓨레 등 가공된 토마토 제품은 생 토마토보다 라이코펜의 생체 이용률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라이코펜 섭취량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토마토를 통해 섭취되고 있다. 다만 연구진은 대부분의 연구가 서구 국가에서 수행되어 전 세계 인구에 대한 일반화는 신중히 이루어져야 한다며 자궁내막암이나 피부암 등 흔하지 않은 암종에 대해서는 추가 연구가 필요하다고 했다.
토마토는 생으로 먹거나 주스로 섭취할 수 있으며 조리하여 소스, 퓨레, 수프 등으로 활용하면 라이코펜의 생체 이용률이 증가하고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더욱 높아지며 샐러드, 스튜, 파스타 소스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다. 토마토 섭취 방법은 생으로 먹을 경우 신선한 토마토를 그대로 섭취하면 비타민씨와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얻을 수 있지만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낮으므로 올리브 오일이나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흡수를 높일 수 있다. 토마토즙이나 스무디로 갈아서 마시면 소화가 잘 되고 신체가 쉽게 영양소를 흡수할 수 있으며 오일을 소량 추가하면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더욱 증가한다. 익혀 먹을 경우 라이코펜의 생체 이용률이 높아지며 대표적인 조리 방법으로는 토마토 소스, 토마토 퓨레, 토마토 수프 등이 있으며 특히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더욱 효과적이므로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다. 토마토를 오븐에 구워 먹거나 볶아 먹어도 라이코펜 흡수율이 증가하며 스튜나 파스타 소스로 활용하면 풍미를 더하면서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 기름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데 라이코펜은 지용성 성분이므로 지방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높아지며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견과류 등과 함께 섭취하면 효과적이다. 또한 토마토 샐러드를 만들 때 오일 드레싱을 사용하면 라이코펜 흡수를 높일 수 있으며 구운 토마토를 샐러드에 곁들이거나 치즈와 함께 먹으면 맛과 영양을 모두 챙길 수 있다. 토마토의 건강 효능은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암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며 연구 결과 혈중 라이코펜 농도가 높을수록 암 발생 위험이 최대 십일 퍼센트, 암 사망 위험이 최대 이십사 퍼센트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특히 폐암의 경우 사망 위험이 삼십오 퍼센트 감소하는 등 강한 상관관계를 보였다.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심장병과 뇌졸중 예방에 효과적이며 토마토의 풍부한 칼륨은 혈압 조절에도 기여한다. 라이코펜과 비타민씨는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피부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주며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도 기여한다. 베타카로틴과 루테인은 눈 건강을 보호하고 황반변성 및 백내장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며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이 면역력을 높여 감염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 하루 적정 섭취량 및 주의사항으로는 하루 오십칠 밀리그램의 라이코펜 섭취가 가장 효과적이며 중간 크기 토마토 한 개 약 백이십삼 지에는 약 삼십사 밀리그램의 라이코펜이 포함되어 있어 하루 두 개 정도를 섭취하면 충분한 양을 섭취할 수 있다.
또한 가공된 토마토 제품 소스, 퓨레, 주스 등은 생토마토보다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높아 더 효과적이며 전체 라이코펜 섭취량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토마토를 통해 공급된다. 하루 백십 밀리그램 이상 섭취해도 추가적인 효과는 없으며 과도한 섭취는 위산 역류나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어 적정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고 신장 결석 위험이 있는 사람은 토마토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다. 또한 대부분의 연구가 서구 국가에서 수행되었으므로 전 세계 인구에 대한 일반화는 신중히 이루어져야 하며 자궁내막암이나 피부암 등 특정 암종에 대한 추가 연구가 필요하다. 생으로 먹을 때는 올리브 오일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조리하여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더 높아지고 토마토 주스, 퓨레, 소스로 가공된 형태도 효과적이므로 하루 오십칠 밀리그램의 라이코펜 섭취를 목표로 하면 암 예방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 피부 미용, 면역력 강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식물의 효능과 건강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식물의 효능과 건강 그리고 다양한 주제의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